부아 치키치키 뽀시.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하다 하다 중국에게 메달까지 뺏겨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열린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 준결승에서 간판 스타 황대헌과 이준서가 아주 석연치 않은 심판 판정으로 실격을 당해버린 것인데요. 준결승 이 조에서 먼저 앞서가던 이준서 선수를 뒤에 헝가리 선수가 무리하게 추월하려다가 결국 넘어져 버렸지만 어처구니 없게도 중국은 오히려 조 이 위로 통과한 이준서 선수를 그냥 실격시켜 버려서 결국 원래 탈락이었던 중국 선수가 예? 결승에 진출하게 됐고, 준결승 일 조에서 조 일 위로 통과한 황대헌 선수는 중국 선수가 먼저 손으로 밀었지만 진짜 기가 막힌 추월을 해가지고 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는데 또 그놈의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예? 실격을 시켜가지고 결국 탈락이었던 중국 선수가 결승에 진출해버린 것인데, 아니 이준서 선수는 헝가리 선수가 먼저 와서 부딪힌 거고, 예? 황대헌 선수도 중국 선수가 먼저 손으로 밀어도 기가 막히게 접촉도 없이 추월을 한 건데, 아니 중국 선수한테 반칙을 주기는커녕 한국 선수들을 반칙이라고 실격시켜 버리니까 참 진짜 이런 올림픽이 다 있습니까? 예? 결국 기고만장해진 중국 선수들은 대놓고 아이템전을, 예? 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한 것인데요. 이건 무슨 올림픽이 아니라, 예? 동네 운동회도 아니고, 예? 지 마음대로야 아주 그냥, 예? 그냥 시진핑 마음대로죠. 예? 한국 선수는 스치기만 해도 그냥 실격이고, 중국 선수는 어떤 반칙을 해도 그냥 넘어가고, 참, 결국 이렇게 한국 제끼고 어거지로 결승에 올라간 중국은 결국 결승전에서, 예? 헝가리 선수에게 패배했지만 또 반칙을 했다며, 예? 헝가리 선수를 실격시켜가지고 결국 금메달을 차지해버리는 아주 막장 드라마를 연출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아주 그냥 부족한 실력에 어떻게 해서든 금메달 따려고 안달이 난 모습인데, 아니 저렇게 억지로 메달 따면 도대체 올림픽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예? 그냥 다 실격시키면 일 등 하는 건데 김치도 뺏기고 한복도 뺏기고 메달도 뺏기고, 예? 이게 결국 중국몽 오 년의 결과물인 건지. 아니 그렇게 중국 똥코 빨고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며 그 난리를 치더니 정작 중요한 순간에 내팽개쳐버린 상황인데, 아니 대한민국이 얼마나 만만했으면, 예? 이렇게 어거지로 실격을 시키는데도 한마디도 못해버리니까 참 오죽하겠어요. 예? 한복도 뺏기고 중국 소수민족 취급을 받아도 찍소리도 못하는 정부인데, 중국발 미세먼지에 한마디도 못하는 정부인데, 예? 무슨 메달이 대수겠어요? 예? 앞으로 메달보다 더한 것도 뺏기는 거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중국몽 정부 클래스 대단해요. 예?